다주택자에 따른 전세보증금 반환 대출에 따른 dsr 그 전부 다 제외해주겠다라고 발표한 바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들어서서 dsr 규제 정책이 완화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추경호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기자간담회에서 다주택자에 따른 전세보증금 반환 대출을 완화하는 쪽으로 검토하겠다라고 밝혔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마찬가지 동일한 발언을 했었습니다. 제가 예전 강의 영상에서 계속 강조하다시피 할 정도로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다주택자의 이 전세보증금 반환 대출 dsr 규제 정책이 완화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까지 완화되지 않고 있다가 이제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완화될 소지가 더욱더 높아졌습니다. 저는 개인적 생각으로 디에스알이 만약에 규제 정책이 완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dsr 아닌 dti 틀 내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한시적 완화 정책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또는 디에스알이 도입된 상황에서 dsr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육십 퍼센트로 한도를 대폭 늘려주는 그런 방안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디에스알보다 dti 틀 내에서 관리하는 게 훨씬 더 유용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뒤에 판서를 통해서 제가 하나하나 지금의 상황과 그리고 앞으로 완화될 때 대출에 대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알기 쉽게끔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전세값 하락으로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못 돌려주는 역전세난이 우려가 커지자 정부가 관련 대출 규제 완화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자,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삼십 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역전세로 인해 부동산 시장과 국민의 경제생활에 큰 혼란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문제인식 아래 전세금 반환 보증과 관련된 대출에서 어려움을 겪는 임대인을 위한 제한적으로 대출 규제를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정부의 역전세난과 관련해서 대출 규제 완화 검토 방침을 밝힌 건 처음입니다. 자, 추경호 부총리는 문재인 정부 당시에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 임대료 상한제가 담긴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이 시행된 이후에 역전세난이 가중됐다라고 봤다고 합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 소위 임대차 삼 법 통과 이후에 이 년 계약 주기로 전세 가격이 폭등하면서 사회적 관심사로 대두됐다며 기재부와 금융위, 금융감독원, 국토부 등이 함께 실무 검토를 거쳐 좋은 방안을 마련해서 국민께 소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이십사 일 금융당국 관계자의 이 발언을 통해서 기사화한 어, 뉴스 기사입니다. 자, 전세 반환 대출에 한해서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인 디에스알과 엘티브이 같은 대출 규제를 푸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며 십육 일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마찬가지 이 기자간담회에서 보증금 반환 목적의 대출을 터주자는데 금융당국과 공감대가 있다며 금융당국이 시뮬레이션을 하면 또 국토부가 의견을 제시할 거라고 밝혔다라는 기사도 함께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앞으로는 dsr 규제 정책이 완화될 소지가 매우 높아졌다. 그래서 dti 틀 내에서 관리될 수 있다라고 제가 예전 강의 영상에서부터 강조를 해왔던 게 실행될 소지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자, 만약에 dti 틀 내에서 관리하거나 또는 dsr 사십 퍼센트가 육십 퍼센트로 완화된다면 앞으로 시장의 전개가 어떻게 바뀌어질지 뒤에 판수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시세 십억 정도 하고 전세 시세 오억 정도 하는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 다주택자라고 합니다. 근데 안타깝게 이 매매 십억짜리가 가격 하락에 있어 칠억까지 하락했고요. 또 전세 가격도 같이 함께 하락했기 때문에 전세 시세도 오억짜리가 삼억 오천으로 하락한 겁니다. 그러면 임대가 만료가 되고 난 이후에 기존에 있던 임대 보증금 오억을 전체 전부 다 반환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주변 시세가 하락했기 때문에 새로운 임차인을 마치더라도 우리는 어디선가 일억 오천이라는 자금을 마련해서 반환을 해줘야 될 겁니다. 근데 일억이 넘는 이 큰 자금을 융통하기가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단기간 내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금융권에서 이 자금을 조달해서 반환해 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금융권에 있어 여러 규제 정책이 아직까지도 도입되다 보니 이 자금을 마련하기가 어렵죠. 자, 그래서 임차인과 임대인의 악순환, 임대차 시장이 계속 불안정해지는 시장으로 계속 전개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임차인과 임대인 서로 각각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방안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금융시장에 있는 여러 가지 규제 정책을 완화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방안 대책이 나와야만 할 겁니다. 자, 만약에 사업자를 두고 있는 개인 사업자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만약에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전세 세입자가 퇴거하는 방안으로 사업자 대출이 얼마 정도 발생이 되냐면 평균적으로 약 한 사억 오천 정도 발생이 됩니다. 이보다 좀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세입자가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그냥 전세 보증금을 감액하는 조건에서 기존 오억짜리 전세를 삼억 오천으로 재계약하거나 계약갱신하는 조건으로는 얼마 정도 나오냐면 약 일억 이천에서 일억 한 사천 정도 추가 자금이 나오게 됩니다. 후순위로. 자, 따라서 사업자를 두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dsr 규제 정책이 도입되지 않다 보니 퇴거할 때 사억 오천이 그대로 나오고 감액한다라고 하더라도 세입자가 그대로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사천은 추가적으로 대출이 나올 수 있다. 따라서 dsr 적용이 되지 않는 사업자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숨통은 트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사업자가 아닌 근로소득자나 일반 분들, 이런 분들 입장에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연소득 오천만 원 정도 되는 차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기존에 대출이 있대요. 자, 기존의 대출이 약 삼억 정도 있다라고 합니다. 삼억 정도. 그리고 모든 대출이 삼십 년 만기에 사 퍼센트의 대출을 받는 경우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이럴 경우에 지금 다주택자라고 한다면 엘티브이가 얼마 정도 나오죠? 엘티브이가 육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매매 지금 케이비 시세가 만약에 칠억이라고 가정한다면 대출은 사억 이천이 나와야 정상적이겠죠? 그런데 기존에 있는 대출 삼억이 있고 디에스알이 적용이 됩니다. 그죠? 디에스알이 적용되다 보니 사십 퍼센트 적용이 되면 얼마입니까? 약 일 년에 이천만 원 한도 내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자, 그럴 경우에 dsr 사십 퍼센트가 도입되면 대출 한도는 얼마 정도 나오냐면 사억 이천이 아니라 오천만 원밖에 나오지 않더라. 기존에 대출 삼억이 있었기 때문에. 그럼 만약에 dsr 사십 퍼센트가 적용되기 때문에 대출 오천만 원 나와서 요 역전세 일억 오천을 방어해야 되는데 추가 자금 일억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이 일억을 어디서 마련하죠? 지금 디에스알이 적용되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적인 자금이 나오지 않더라.
자, 이러다 보니까 문제가 엄청나게 커지게 된 겁니다. 한 달에 낼 수 있는 원리금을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규제 정책이 계속 도입되다 보니 대출을 받아서 내가 갚을 수 있는 능력인데도 불구하고 대출 한도가 나오지 않아서 어려움이 많이 있는 분들이 있죠. 이게 사회적 갈등을 야기시킬 수밖에 없고 사회적 문제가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으로 만든 겁니다. 이 dsr 사십 퍼센트가. 따라서 만약에 이 사십 퍼센트가 dsr 육십 퍼센트로 완화해주거나 또는 dti 수준에서 육십 퍼센트로 만약에 완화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대출 한도는 얼마 정도 나오냐면 약 이억 삼천이 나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이억 삼천만 원의 추가적인 대출 자금을 받아서 우리는 역전세 일억 오천 충분히 반환해주고도 돈이 남습니다. 따라서 지금 사업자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분들은 디에스알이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대출 한도가 나오지 않아 어려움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완화해주면 대출 한도가 늘어난다. 그렇다면 지금 단기간 내에 우리가 임대차 시장이 엄청나게 불안해지고 있는 이런 시장을 완화해 줄 수밖에 없고 또 시장을 호전시킬 수밖에 없는 구조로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반드시 마련해줘야만 하고 윤석열 정부의 여러 가지 정책 수렴에 있어서도 디에스알을 제외시켜주겠다라고 이미 발표한 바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 달에 이미 dsr, 다주택자에 따른 전세보증금 반환 대출에 따른 dsr, 그 전부 다 제외해주겠다라고 발표한 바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는 하반기에 들어서서 dsr 규제 정책이 완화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조금 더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